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여주시 점동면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점동면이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점동면만 큰 게 아니고 여주가 정말 커요. 여주가 정말 큰데 이 점동면 같은 경우에 그래도 야, 여기 현재 이곳 <laughs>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점동면 중에서도 초입이기 때문에 여주시 전봉동간도 왔다 갔다 하시기에 이동거리가 괜찮은 곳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여주역이나 이마트를 기점으로 했을 땐 십오 분 정도 자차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점동면 소재지, 점동면 소재지까지 했을 때는 어, 나 좀 더 한적한 데로 갈래 하시는 분들은 자차 한 칠 분 정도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뭐냐면은 이미 여기는 어, 마을이 형성된 곳이에요. 마을이 형성된 곳에 단 두 채가 지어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스 원하시는 분들, 인벌크 엘피지 아니고요, 가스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을 내 집단 이제 가스를 어, 이제 제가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또 오수 직관이에요. 그리고 상하수도 들어와 있고, 어, 제반시설 벌써 설명 다 들었네요. 어, 굉장히 좀 장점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금액 같은 경우 삼억 칠천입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사억 이상 갔던 주택인데 요새 조금 건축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제 금액을 약간 낮게 이제 책정을 해가지고 지금 분양 중이고요. 두 세대 중에 한 세대 분양 완료됐습니다. 한 세대 남았습니다. 대신에 여기 한 세대가 장점이 뭐냐면 마당이 넓어요. 토지 알땅만 해서 백사십이 평입니다. 여기 도로 지분이 안 빠져요. 이 점 먼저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제가 건축 면적 말씀드렸죠? 삼십오 평입니다. 그럼 이제 홈지니 출발하도록 할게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단지 내 도로가 아니고요. 그냥 집 앞에 마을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제 주변에 형성된 마을에 이제 단층 전원주택 두 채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앞쪽 거래가 됐고요. 안쪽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점은 토지가 커요. 토지가 커요. 여기에다 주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주차하시면 될 것 같고 아직 준공은 안 났습니다. 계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단 올라오시면 이제 마당이에요. 지금 이렇게 합성데크로 펜스 다 해주셨어요. 펜스 다 해주셨는데 이 나무들이 지금 많이 자랐죠. 옛날엔 더 작았을 거예요. 조금만 더 크면 많이 올라오면은 이제 집 앞에 view가 그래도 조금 더 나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잔디를 다 식재를 해주셨습니다. 알땅만 백사십이 평이에요. 알땅만 백사십이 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잔디마당 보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부동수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자리 확보돼 있고 옆에는 뭐 이제 왔다 갔다 옆 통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 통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층인데 굉장히 건물이 높죠. 그러면 무슨 생각 드세요? 층고가 높겠구나. 예, 오늘도 기대를 한껏 하고 안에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그 전에 이제 외관 먼저 보셔야죠. 외부 같은 경우에는 석재 데크가 굉장히 넓게 시공된 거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보이는 게 주방이네요. 거실 주방. 네, 그럼 저기 방에서부터 여기 주방까지의 석재 데크가 다 깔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층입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지금 세라믹 siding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투톤이죠. 크림톤이랑 약간 그레이톤. 지붕은 아스팔트 shingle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외벽등도 중간중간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마당 사이즈가 넓어서 좋네요. 그리고 펜스 저기 옆에 쪽문도 있어요. 바로 여기서도 들어올 수가 있네요. 옆에 쪽문도 있어서 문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딤석 같은 경우에는 저기 문까지 연결을 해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 열 개도 안 필요해요. 한 일곱, 여덟 개 정도만 갖다 놓으셔도 왔다 갔다 진출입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실내로 들어갈 텐데요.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껐다 켰다 바로 하실 수 있고요. 큰 신발장 네 칸에 전신경 한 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타일 시공돼 있고요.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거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갈 텐데요. 밖에서 보셨다시피 층고 굉장히 좋습니다. 층고도 좋고요. 지금 넓이, 거실 사이즈 넓이도 좋고 엘디케이 구조가 아니에요. 주방 넓은 거, 다이닝 룸 공간이 정확하게 확보되어 있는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세요. 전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창호 같은 경우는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 사용해 주셨고요. 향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정남향 떨어집니다. 정남향 떨어지고 넓이랑 층고 재드리도록 할게요. 실링 팬 들어와 있고 천장에 층고가 높은데도 우물형 천장 시공법 들어와 있습니다. 사 점 이 일이오예요. 여기 피스창, 하늘창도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기 거실까지 넓이 사 점 팔삼팔 나옵니다. 굉장히 넓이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 제가 층고 재드리도록 할게요. 삼 점 사구사 나와요. 약 층고가 삼 점 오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 보일러 컨트롤 옆에 이렇게 인터폰이 있는데 이 옆에 이거 실링 팬이잖아요. 실링 팬 리모컨까지 모두 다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면 제가 주방이랑 분리가 됐다 그랬잖아요. 여기 다이닝 룸 공간인데 여기 정남향이에요. 너무 좋죠. 그 천장에 지금 투웨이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식탁에 여기 육 인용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식탁 육 인용 사이즈 여기 딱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탁 등 마련되어 있고 지금 데크가 여기 주방 앞쪽까지 지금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써놓으면 시공하셔도 되고 여기에서 이제 문을 열고 왔다 갔다 하시면은 주방에서 이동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동선 편리하게 잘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 인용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보시면 냉장고 자리 한 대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한 대 상하부장 들어와 있고요. 싱크볼이랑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가스 쿡탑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엠에스와이에스 제품에 지금 매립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밥솥 자리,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전자레인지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파입 오븐레인지 요새 높은 것들 나오잖아요. 그 높이는 안 나와요. 네, 그죠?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측에 제 뒤가 다용도실이에요. 이렇게 문을 여시면 아, 마음에 드는데? 보조 싱크대가 있어요. 여기 전기 한국 쿡탑 들어와 있고 환기창 크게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워시타워 두실 공간이죠. 워시타워 두실 공간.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아까 한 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김치냉장고나 서브냉장고 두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딱 두고 냉장고 배열까지 딱 완벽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공간 자체가 왔다 갔다 하시기에 불편하지 않는 그런 동선 나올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방이 있거든요. 여기로 먼저 가볼게요. 주방 옆에 방. 제가 찍었는데 여기가 메인이네요. <laughs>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지금 남향 쪽에 창호 정확히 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좋은 게 문을 닫으면 여기에서 진짜 원룸처럼 다 생활할 수가 있어요. 안쪽에 지금 드레스룸 마련되어 있고요. 욕실도 있기 때문에 문만 닫아 놓으시면 진짜 샤워하고 바로 나와서 옷 갈아입고 뭐하고 여기 안에서 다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넓이는 삼 점 삼이육이에요. 여기 드레스룸 문까지 삼 점 삼입니다. 정확히 정사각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넓이도 좋아요. 작지 않습니다. 요렇게 문을 열어보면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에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시스템 옷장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부장. 얘는 이제 선반장이네요. 세 칸짜리 삼 단 지금 선반장 들어와 있고, 그다음 피스창이랑 환기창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행거 얘 치우고 여기다가 행거 그냥 일자로 하나 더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지금 어, 선반장 같은 경우에는 방에다가 두셔도 되니까 두시면 여기에다가 행거 하나 더 설치하시면은 조금 더 옷 수납 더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에 욕실이에요. 부스로 분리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이랑 그다음에 샤워기랑 코너 선반장, 그리고 천장에 히노키 포인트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저 부스 좋아해서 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라운드 형식으로 된 세면대, 그다음에 하부장이 있고요. 그다음에 거울이랑 선반장, 그다음에 변기까지 있는 거, 네, 모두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이렇게 세팅은 완벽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저 구조 괜찮은데요? 그쵸? 저 마음에 들어요. 어, 특히 주방 공간이 여기 조금 수납 공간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다 창고 마련하시니까 앞에다가 sunroom 하시면 이 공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동선이 너무 좋아요, 앞에까지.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어, 진짜 괜찮은데? 보시면은 왼쪽에 이렇게 방이 있어요. 여기 왼쪽 방 먼저 가볼게요. 안방에서 보이셨던 드레스룸 있죠? 드레스룸이 안쪽에 똑같이 있어요. 안쪽에도 똑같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보일러 조적이 있습니다. 바닥은 동일한 컬러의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삼 점 이오칠에 삼 점 팔일팔입니다. 삼 점 넓이 좋습니다. 아까 금방 보셨던 방은 같은 경우에는 삼삼삼삼이었어, 정사각형. 이 방이 조금 더 넓어요. 이 방을 메인으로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내 맘대로 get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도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레스룸 동일한 넓이 들어와 있습니다. 넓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똑같아요. 아까 배치.
어, 좋은데요? 괜찮죠? 그쵸? 아니, 좀 야무지게 쓸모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야무지게 쓸모있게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나머지 공간 보도록 할게요. 욕실 먼저 보실게요. 욕실 들어가시는 길에 보시면은 여기 팬트리 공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다 수납하지 못했던 잔짐들 여기 들어와. 근데 여기 진짜 그 작은 것들 있잖아요. 손톱깎이? <laughs> 매니큐어? <laughs> 막 그런 제품 용품들, 작은 것들 여기에다가 다 두시면 될 것 같고, 공간이 좋아요. 높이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쪽엔 더 넓은, 넓게 선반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동일하게 지금 부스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부스로 들어와 있고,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 그 다음에 코너 선반장 두 칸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천장에 히노키 포인트 들어가 있잖아요. 이 똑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기기는 똑같아요. 아까 선반장이랑 동일합니다. 만약에 선반장 보시면서 아, 이걸로 수납이 돼 하시는 분들 바꾸시면 돼요. 이거는 일도 아니니까 더 와이드하고 더 그 수건 타올 많이 넣거나 이제 용품 많이 넣으실 수 있는 제품으로 이제 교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공간 보여드릴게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있습니다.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이에요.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이고, 에어컨만 그럼 총 네 대네요. 에어컨만 총 네 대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점 팔사에 그다음에 이 점 팔삼입니다. 정사각형이에요. 보일러 조절기. 오, 공간 진짜 야무지게 잘 빠지는 그런 단층이었어요. 그쵸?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어, 야무져, 야무져 막 이랬잖아요. 아, 진짜 삼십오 평인데 구조가 굉장히 야무지게 잘 나온 집이었어요. 이 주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그럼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과 공감 가능한 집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